백구야, 비오는데 너 왜 거기에서 너 있어? 어? 네 집 어디야? 어? 비오는데 왜 거기 있어? 비 안 맞는 데로 가야지, 백구야. 응? 왜 거기 있어? 어, 우리 백구. 아유, 왜 이렇게 말랐냐? 백구야, 비 오는데 이제 들어가야지, 네 집. 어? 네 집 어디야? 백구야, 아까 간식 많이 먹었지? 안녕. 오늘 밤도 무사히. 내일 보자.